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지구청의 임장을 다녀왔어요. 왜 수지구청이냐고요? 강남과 잠실까지 지하철 신분당선으로 삼십 분대, 판교는 십 분대, 현대백화점 들락날락하기 좋고요. 엄청난 지리적 강점을 가지고 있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또 유튜버 부동산 전문가들이 월세, 매매, 전세, 수요가 뒷받침되는 아파트로 자주 거론하고 추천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렇게 부린이들이 너무 궁금해서 다녀왔습니다. 수지구청역 주변에 아파트가 진짜 많은데 그 중에 여기 한성아파트를 다녀왔습니다. 왜냐고요? 한성아파트는 수지구청에서 제일 먼저 재건축 깃발을 뽑았기 때문인데요. 이천이십오 년 사월 기준 추진위 구성 승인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수지구청 내 다른 구축 아파트들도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고가 팔억 이천오백 찍고 최근 실거래가 칠억 구천칠백, 거의 전고점 회복 직전이네요. 그럼 부린이들과 임장 고고고!
여기 쪽이 상가.
응,
어. 학원가도 여기 다 몰려있다고 그러더라고.
그렇네.
어, 네.
그리고 사람이 많아.
맞아, 유동인구가, 그지?
어, 어, 사람도 많고, 사람들이 몰려 사는 분위기가 난다.
어, 어, 음. 새 아파트 힐스테이트인 거. 저희는 지금 한성아파트를 향해 걸어가고 있습니다.
가는 길에 보이는 일 단지, 주공 일 단지 아파트.
음. 근데 여기가 노인 인구도 많은 것 같고, 음.
많고, 응. 젊은 사람들도 있고, 학생들도 많이 보이고,
어. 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엄청 많아요.
많아요.
어. 평지다, 평지.
한살림, 자연드림도 다 보이고요.
오, 그렇네. 한살림 중요하다고. 아이 키우는 엄마들 한살림 유기농.
<laughs>
지금 저희가 이 동네를 온 이유는 한성 아파트랑 삼성 이 차랑 삼성 사 차 아파트가 재건축 추진위원회 승인을 받았다고 해서 아, 와봤습니다. 오 구 기준 칠억 정도 되는데 분담금이 한 오, 육억씩.
나온 분담금이 적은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니까요. 한 십이억, 총투 십이억은 생각을 해야 되고, 지금 재건축 추진위원회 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네.
아주 초기 단계여서 시간은 꽤 걸릴 것 같습니다. 뭐 재건축 그런 걸로도 이제 들어 고려를 안 할 수는 없겠지만 그걸 생각해서 들어올 건 아닌 것 같고, 그냥 어쨌든 강남가의 접근성이 신분당선을 타면 나쁘지 않고 비교적 이제 저렴한 가격에서 인프라가 갖춰진 채로 이렇게 살면서 지내기에 좋은 장소인 것 같긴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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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가 이제 한성 아파트입니다. 놀이터도 있고, 천구백구십오 년에 준공돼서 네, 맞아요.
어, 좀 연식이 있는 아파트이긴 하네요.
근데 도색을 새로 했는지 그래도 되게 깔끔한 모습이에요.
세대는 한 칠백칠십사 세대 정도 되네요.
네.
전용 이십삼 평형으로만 구성되어져 있고, 아무래도 이제 구축 아파트다 보니까 주차는, 어, 주차 문제, 여기 지금 이중 주차 한 걸 보면, 어,
음, 음, 그니까요. 좀 힘들 것 같긴 하다.
음.
그래도 단지 자체는 조경도 그렇고, 뭐 아파트 외관도 그렇고 잘 관리되어 있는 느낌이 나요.
간, 뭐 간, 동간 간격도 막 그렇게 좁은 것 같지는 않고, 안에 들어오면 그냥 깔끔하네요.
깨끗하게. 어, 어,
그쵸?
그러니까요.
용적률이 지금 이백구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사실 삼백육십 퍼센트로 용적률을 상향한다고 하는데 이제 그게 가능할까라는 거에 대해서는 의문인 게, 인터뷰에서도 너무 높이 지으면 도로 교통 환경 때문에 조금 어, 힘들 수도 있다는 식으로 관계자가 얘기를 한 게, 예, 인터뷰한 게 있어서.
상향. 음. 음, 음, 인터뷰를, 음, 음.
근데 어쨌든 층수도 삼십이 층 정도로 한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수지구청 쪽에 신축 아파트들이 없고 대부분 막 구축 아파트다 보니까 신축 아파트가 들어서게 되면 인기가 엄청 많을 것 같긴 해요.
음, 음, 음. 맞아요.
어, 어, 역세권이고 또 살기도 좋고, 한성 아파트 바로 옆에 또 다른 아파트들, 아파트들 막 이렇게 아파트 단지에 엄청 둘러싸여 있는 느낌.
역세권이고, 또, 그래서 용, 어, 맞아요. 아파트 촌에 있어서 고 유해시설도 없고. 근데 여기 근처에 삼성 이 차랑 삼성 사 차도 추진위원회 승인 받았고, 다른 곳들도 뭐 재건축 추진을 하려고 하고 있고, 리모델링도 추진하는 데가 있고,
음,
이제 오래된 아파트들이라서 다 이렇게 추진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시간은 진짜 오래 걸릴 것 같다. 한 이십 년?
더 걸릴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사실.
맞아요. 더 걸릴 수도 있을 것 같고.
<laughs>
요즘 또 공사비가 오른 건 알고 있을 거고, 또 인명사고 때문에 뭐 건설 면허 취소 검토하겠다, 영업 정지하겠다 이런 정부의 내 이슈도 있어서 다들 조금 몸을 사리고 있는 분위기라 건설사들도 어, 재건축, 재개발이 네,
음, 이슈도 있었고 쉽지만은 않다. 뭐 여의도 뭐 목동 재건축을 막 이십 년 바라보는데 사실 수지구청 쪽에서 재건축을 한다는 게 사실, 어, 그렇게 쉬워 보이지는 않는다.
그니까요, 맞아요. 음. 그리고 이제 여기 보이는 게 네, 그래서 초품아 아파트라는 아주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토월초등학교입니다.
저희는 이제 판교 현대백화점에 밥을 먹으러 왔는데, 그래서 오늘 돌아본 결과 어땠어요?
일단 역과의 거리가 가장 가깝기 때문에 어, 뭐 교통 편의성이 높은 아파트여서 좋아 보였고, 근데 아무래도 이제 구축 아파트다 보니까 생활 그런 만족도가 높을 것 같진 않다?
응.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녹물 위험성도 있을 거고 층간소음이라든지 네, 주차 문제도 있을 거고 그다음에 복도식 아파트인 것들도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불편함은 좀 감수해야 되지 않나.
음, 주차 문제. 어떠셨어요?
저도 아파트들이 새 아파트가 보이긴 했어요. 저희가 아까 찍은 동원 자이라든지 그 옆에 있던 아파트도 어, 더샵 아파트도 새 아파트긴 했지만 거긴 어쨌든 지하철역에서 좀 거리가 멀었고 지하철역 밑에 또 하나가 있었잖아요.
더샵 아파트.
수지구청 밑쪽으로도 힐스테이트가 있었는데 힐스테이트는 오피스텔이었고 그러니까 새 아파트가 많지 않다 보니까 되게 구축인 아파트들이 주를 이루고 있었고 상가들이나 이런 것도 어, 새 건물 저희가 하나 보여드리긴 했지만 대부분은 좀 오래된 건물들이었고 안에 입점해 있는 것들도 활용도가 높을 것 같지 않았어요. 근데 물론 수지구청 역 쪽으로 오면 뭐가 많기는 했어요. 거기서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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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있었어요.
거기는 정말 다양하게 다 있었어요.
그러니까 뭘 일을 보려면 다 수지구청 역 쪽으로 와야 되는 그런 점은 분명히 있었다. 근데 강남과의 거리는 또 가까웠기 때문에 그런 출퇴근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그리고 자녀가 있으신 분들이면 어, 살기에는 괜찮을 것 같기는 하다.
너무 좋고 나쁘지 않았다.
나쁘진 않다.
그리고 가격대가 우선 그렇게 부담되지 않은 가격대이기 때문에 사실 그냥 가성비가 엄청 좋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육, 칠억대이기 때문에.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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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가성비가 좋은 아파트.
어, 비슷한 그, 지, 그 가격대 다른 지역들보다 훨씬 위치적으로도 좋고, 어, 그래서 저는 되게 가성비가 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맞아요. 네.
칠억대 아파트를 찾고 계신다면 어, 수지구청.
네, 수지구청. 네, 그래서 한번 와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땡.